안녕하십니까. 팬데믹이 발생하자 실업률이 급상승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실업률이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거의 회복되긴 했지만 팬데믹으로 인해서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연방자금 중에 약 99억 달러의 재정을 팬데믹으로 인해서 주택 모기지 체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택 소유주를 위한 모기지 구제 프로그램을 미국 전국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프로그램은 어떤 것이고 자격 조건과 신청하는 방법을 함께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 모기지 체납 구제 프로그램은 2021년 3월에 만들어진 American Rescue Plan에 따라서 Federal Homeowner Assistance Fund에 있는 지원 자금을 기초로 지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지원은 각 주로 할당되어서 미국 전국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각 주로 할당된 지원 자금의 크기는 각 주의 실업률 그리고 주택 모기지 연체율을 기준으로 분배되게 됩니다. 뉴욕의 경우는 5억 3,900만 달러를 지원받아서 접수를 받기 시작했고, 버지니아의 경우는 2억 5,800만 달러를 지원받아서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의 경우에는 약 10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할당받아서 지난 화요일, 그러니까 1월 4일부터 이 프로그램 신청을 접수받기 시작했습니다. 신청자가 팬데믹으로 인한 재정적인 어려움을 증명할 경우에 모기지, 재산세 그리고 보험료의 지급에 도움이 될 최대 8만 달러까지의 재정 지원을 받게 됩니다. 캘리포니아 주 정부에 따르면 캘리포니아는 연방정부로부터 지난 12월 20일 허락을 받았고, 이 확보된 지원금으로 캘리포니아 주택 소유주의 최소 2만 명에서 최대 4만 명 정도가 이 혜택을 볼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주택 소유주들이 이 지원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자격 조건을 캘리포니아 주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을 기초로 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18세 이상의 가족의 소득의 합계가 지역 중간 소득과 같거나 낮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2021년 12월 27일 현재 두 번 이상의 주택 모기지 연체가 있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신청자는 신청하는 현재 해당 주택을 소유하고 있고 거주하고 있었어야 합니다. 넷째는 거주하는 주택 한 개의 부동산만 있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2020년 1월 20일 이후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것을 증명해야만 합니다. 여섯 번째는 최초의 주택 융자금 잔액이 2008년에 제정된 Housing and Economic Recovery Act에서 정한 Conforming Loan Limit보다 더 클 수는 없습니다. 참고로 2021년 이 Conforming Loan Limit은 54만 8,250달러입니다.
일곱 번째는 모기지 구제 지원금에 2만 달러를 합한 금액보다 큰 현금의 재산이 있을 경우에는 자격이 주어지지 않게 됩니다. 주정부에서 제공한 예를 소개해드리면 주택 소유주가 모기지 연체 지원금으로 3만 달러가 필요한데 만약 주택 소유주의 은퇴연금을 제외한 현금 같은 자산이 5만 달러 이상이라면 자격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기지 구제 지원금 신청 자격 조건을 이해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 다음에는 어디로 신청하느냐일 텐데요. 본인이 거주하는 주정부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캘리포니아의 경우에는 California Mortgage Relief라는 주정부에서 마련한 웹사이트 포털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웹 주소를 말씀드리면 camortgagerelief.org입니다. 이렇게 신청하게 되면 주정부에서 심사 후 통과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승낙이 되게 되면 주정부에서 직접 해당 모기지 융자 금융회사로 지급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신청 과정을 말씀드리면 앞서 말씀드린 신청 사이트에 들어가시게 되면 자격 조건을 확인하기 위한 몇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자격 조건에 해당되게 되면 신청서를 작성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신청하는 과정에서 신청자의 소득과 지출에 대한 서류를 제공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서류들은 Mortgage Payment Statement, Utility Bill, 그리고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paycheck stub 또는 tax return과 같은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따라서 모기지 구제 자금을 신청을 시작하기 전에 이런 자료들을 미리 PDF 파일로 준비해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환경이실 경우에는 전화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전화번호는 800-569-4287입니다. 800-569-4287로 연락하셔서 HUD Certified Housing Counselor의 도움을 받아서 신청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렇게 신청했을 때 결과를 받을 때까지는 수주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경우 모기지 구제 신청에 대한 마감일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모기지 신청 구제는 각 주정부에 할당된 자금이 고갈될 때까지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에 따르면 이 시기를 약 2025년까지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 모기지 체납 구제 지원과 관련돼서 추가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각 주정부 웹사이트의 자세한 안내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각 주의 웹사이트를 찾는 요령은 구글에서 본인이 거주하는 state 이름과 함께 Mortgage Relief Program을 타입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캘리포니아의 경우에는 별도로 잦은 질문을 정리해둔 사이트에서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한인 주택 소유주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